이게 다 소원을 비는 건가 봐. 소원에 빌면 이루어진대. 음. 아, 지금 저희는 빅부다라는 곳으로 출발할 겁니다. 왜냐면 거기 view가 되게 좋다고 하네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이렇게 우회전하면 바로 빅부다라고 펜덤이 보입니다. 표시가. 반바지를 이렇게 짧게 입으면 안 되기 때문에 뭐 top이나 나시, 반바지, 스커트, 짧은 미니스커트는 착용이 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실 때, 어, 출입이 제한돼 있어서 긴 스커트를 이렇게 밑에 착용을 꼭 이렇게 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둘러줘요. 그러고 나선 이렇게 입장을 해야 됩니다. 아니, 여기 닭이 어떻게 있어, 그치? 알 품어, 다 지금.
안녕해줘, 안녕해줘.
응.
여기 지켜주는 거래.
하나하나 소원을 빌어서 이름을 이렇게 다 붙이는 거예요. 우와. 이렇게 타일을 붙여가지고 여기에 소원을 빌어서 붙여준다고 저기에다가 다. 저희도 이제 이 타일에 소원을 빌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thank you. 가자. 응, 무서워.
여기 용일 것 같아요.
너 소리 들었어? 응?
아니요.
왜? 사람? 무서운 사람? 왠지 알아? 봐봐. 아빠 얘기해. 근데 아빠가, 아빠가 우리는
아빠 아니었어.
여기가 빅부다라는 데.
<laughs> 그렇지. 아유, 귀여워.
유나야. 응.
소원이 없어서 잘 못하는데.
우리 가족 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래.
우리
사랑해요.
말고 사랑해.
네. 그치?
눈이 많이 잘 있어요?
음. 기념품 파는 곳으로 끝.
귀여워.
어, 지금 다부다르를 다 보고 나왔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더워서 지금 잠깐 앉았습니다. 너무 더워. 어? 딸이 얼마나 목이 말랐는지 물 한, 생수로 한 통을 다 마셨어요. 더워서 지금 잠깐 앉았습니다. 너무 더워. 어? 딸이 얼마나 목이 말랐는지 물 한, 생수로 한 통을 다 마셨어요.